1189 누누기도회 905번째 하박국 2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내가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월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함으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으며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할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할례받지 아니한 옷을
너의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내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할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박국 2장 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 말을 서판에 큰 글자로 새겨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여라. 묵시는 정한 때에 꼭 이루어지고 의인은 그 믿음으로 인해 살리라. 갈대아인들은 여러 민족을 짓밟고 닥치는 대로 빼앗아 부자가 되지만 주먹 휘두르고 마구 약탈한 탓에 화 있으리니 모두 빼앗겨 망하리라. 부당 이익을 취한 자의 집은 탐욕으로 화를 자초할 것이다. 화 있으리니 피로 성읍을 세운 자, 내가 세운 그 성읍이 불에 탈 것이다. 화 있으리니 이웃을 취하게 한 자, 이제는 내가 취해 능욕을 당하리라. 화 있으리니 우상 섬기는 자, 아무리 우상 섬겨도 유익이 없으리라. 하박국 2장을 통해서 예나 지금이나 악의 실체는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는 모습으로 성도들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예루살렘 안에 있는 불의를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가 빨리 응답되지 않으니까 하박국은 하나님께 항변하는 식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종말의 때까지 하나님의 묵시는 계속해서 증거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말씀 서판에 기록하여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종말이 올 것이다. 3절에 말씀합니다. 다만 하나님의 의가 오면 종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 하시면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5가지 화에 대해 언급하십니다. 물질적인 탐욕이 있는 자들이여 화 있을진저, 사리사욕을 채우는 자들, 잔인하며 살인하는 자들, 술 취하여 방황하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화 있을 것이다. 그런데 모든 인간들이 다 이와 같은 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습이 모든 시대에 걸쳐서 바벨론 때든 이스라엘이든 상관없이 이런 상태다라고 들춰내고 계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4절에 있는 말씀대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 이것은 율법을 행하는 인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율법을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전혀 상관없는 것입니다. 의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때 의가 되는데, 죄인은 자기 자신이 의롭다고 여기는 자야 바로 자신이 죄인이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 의를 로마서 1장에서 그리스도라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을 이 저주, 죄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셨기에 이제는 그리스도 그분만이 의가 되신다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인간의 요구나 인간의 기대와 상관없이 하나님 자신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때에 자신의 깊으신 뜻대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어차피 우리의 요구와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마음에 원하는 바를 채우는 도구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십니다. 비록 성전이 파괴되어 이스라엘이 멸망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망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건재하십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십자가를 통해 더욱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제 그의 아들을 통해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박국 1장에서 하나님이 침묵하셨다라고 하박국이 답답해하였지만 알고 봤더니 하나님의 답변을 듣고 보니 하박국이 잠잠할 수밖에 없습니다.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의지하고 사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의인이 되고 의인은 반드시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살리시고 그분 안에 거할 때 의인이 되는 것을 믿으시고 예수님 안에서 영생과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하박국 2장 함께 부릅니다. 너는 나의 하는 말을 서판에 기록하라. 누구든지 달리면서 읽을 수 있도록 이묵치는 정한 때 반드시 이루리라. 의인들은 오직 그의 믿음으로 살리로다. 갈대아인 교만하여 뭇민족 짓밟으며 욕심내어 박탈하고 부자가 되지만 그들 역시 뺏기고 행한 대로 받으리.
폭력으로 이룬 민족 죽인 죄값 받으리라. 부당하게 치부한 자 화가 있으리로다. 너의 탐욕 너의 집에 화 불러들였다. 비로소 세운 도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 세운 모든 것이 불타 없어지리로다. 이웃의 것 뺏은 내게 화가 있으리로다. 내가 행한 행위대로 능욕당하리라. 우상 섬기는 자들 화가 있으리로다. 오직 주만 섬기면서 모두 잠잠할지니라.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서 모든 인간이 죄인이 되어 다 죽어 마땅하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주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으로 구원받고 생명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죄악됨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밝게 드러내 주셔서 달려가면서도 들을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자각하고 그것을 모르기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항변하는 기도를 드리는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죄악됨을 다섯 가지 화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로 그러나 하나님 우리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의인의 삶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죄인된 우리, 내 자신이 죄인이기에 의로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의가 됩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인정하시는 의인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주님의 십자가의 구원입니다. 이것을 믿고 주시옵소서.